안녕하십니까. 저는 수원여자대학교에 재학 중인 식품영양학과 20학번 조수겸입니다. 저희 조는 4가지를 준비했는데요. 일단 묵은지 참치김밥, 그리고 두부김밥, 두부면김밥, 그리고 고사리와 참나물이 들어간 고참김밥, 이렇게 4가지가 있습니다. 되게 많은 채소가 들어갔는데 김밥에 들어가는 채소들은 거의 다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김밥 종류가 계란이 들어간 김밥, 들어가지 않은 김밥이 있어서 들어간 김밥의 경우에는 ovo vegetarian이라고 해서 계란까지 드실 수 있는 그런 비건 하시는 분들이 드실 수 있고, 그 외에 계란이 들어가지 않는 경우에는 정말 완전 비건인 분들께서 즐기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저희는 사과 떡볶이라고 해서 설탕과 물엿이 들어가지 않은 떡볶이입니다. 그래서 사과의 당을 이용해서 새콤달콤하면서 매콤한 맛을 낼 수 있는 그런 떡볶이로 개발을 해보았습니다. 원래 푸딩 같은 경우에는 우유와 계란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저희는 그냥 두유에 전분가루, 한천가루를 넣어서 푸딩의 맛을 구현해 보았습니다. 저는 피크닉하고 소풍 가는 거를 되게 좋아하는 편이라, 근데 소풍을 갈 때 뭔가 지나가다 보면 쓰레기도 정말 많고 뭔가 치킨이랑 그런 떡볶이, 좀 치즈 떡볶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먹고 싶지 않아도 그냥 시켜 먹는 경우가 정말 많다고 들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그래서 좀 건강하고 맛있는 그런 음식을 피크닉에서 먹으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구성해 보았습니다. 사실 이렇게 메뉴를 개발하고 이렇게 지원을 받아서 저희가 활동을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근데 이런 경험을 정말 어디서 해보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개발하고 직접 먹어보면서 아, 우리가 이런 걸 만들어 볼 수 있구나 하면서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